충격적인 소식입니다. 불륜으로 이미 우리에게 한 차례 충격을 줬던 김민희와 홍상수가 임신했다는 소식인데요. 자연 임신이고 현재 임신 6개월 차라고 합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네티즌들 사이에서 난리가 났는데요. 애 대학 가기도 전에 팔순이 먼저 옴. 이혼 안 했으니까 혼외자네. 태어날 아기는 무슨 죄. 애가 크면서 혼란스럽겠네. 더구나 아빠는 할아버지 뻘이고 다른 집하고 우리 집은 뭔가 많이 다르구나. 이상하다 싶겠지. 라며 태어날 아이에 대한 걱정을 보였습니다. 김민희는 현재 홍상수와 함께 경기도 하남에 살고 있는데 홍상수는 본처와 살던 서울 강남 집에서 나와 김민희 부모가 거주하는 하남에 새 집을 얻었죠. 김민희와 홍상수는 지난 15일 함께 산부인과를 찾았다는데요. 홍상수는 주변 시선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임신 확인부터 검사, 검진까지 직접 따라다니며 김민희 옆을 지켰다고 합니다. 둘은 서울 맛집과 하남 마트 등에서 데이트를 즐기기도 했는데 김민희가 직접 차를 몰았고 홍상수는 조수석에 앉았죠. 홍상수는 최근 김민희의 출산에 대비해 운전 연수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는데요. 김민희는 1982년생으로 1960년생인 홍상수와 22살 차이죠. 두 사람은 2015년 홍상수의 영화 지금은 맞고 그때는 틀리다에 출연하면서 연인으로 발전했으며 2017년 열애를 인정했는데요. 두 사람의 간통은 영화계의 암암리에 알려져 있던 사실이었고 홍상수 감독의 지인들이나 여러 영화계 종사자들도 이미 알고 있던 사실이라고 합니다. 영화계에선 모르는 이가 없을 정도였지만 기사가 나오지 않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영화 아가씨 가 칸 영화제로 진출할 때까지 해당 영화 관계자들은 이 사실을 암암리에 아는 기자들에게 영화에 흠이 되지 않게끔 기사를 쓰지 말아달라 고 부탁했다고 하는데요. 제로 실명을 언급하지 않은 기사가 칸 영화제에 가기 전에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있었죠. 바로 두 사람의 사랑은 그냥 사랑이 아니라 그저 불륜에 불과했다는 것인데요. 홍 감독은 1985년 비연애인 여성과 결혼, 슬하에 외동딸이 있죠. 그는 2016년 본처를 상대로 이혼 소송을 제기했지만 2019년 법원에서 기각됐는데요. 재판부는 홍 감독과 본처의 혼인 관계가 파탄에 이르긴 했지만 그 주된 책임은 홍 감독에게 있다. 우리 판례는 유책 배우자의 이혼 청구를 허용하지 않는다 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이혼하지도 못한 상태인데요. 홍 감독은 이후 가정을 버리고 나와 김민희와 9년째 동거 중입니다. 그러니 김민희가 임신한 아이는 홍 감독의 가족관계 등록부에 혼외자로 오르게 될 텐데요. 단 아이의 모친은 홍 감독의 본처가 될 테죠. 하지만 김민희가 단독으로 자신의 호적에 아이 이름을 올리고 호적상 아버지가 없는 자식으로 키울 가능성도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홍상수의 본처는 김민희의 임신 사실을 전혀 몰랐고 기사를 통해 알았다는데요.
홍상수 본처는 과거 한 프로그램에 출연해 이대로 결혼 생활을 멈출 수 없고 이혼은 없다고 했죠. 그러면서 자신과 딸을 이 지옥 속에 빠뜨려 놓고 홍상수는 너무 행복한 표정을 해가지고 김민희를 쳐다보고 있다고 분통해 했죠. 그러면서 홍상수를 향해 남편은 지금 첫사랑에 빠진 소년 같다. 그런데 저희 부부 정말 잘 살았다. 라며 요즘 말로 끝난 부부 사이인데 왜 그러냐고 어처구니가 없다. 저는 어찌됐든 부부 생활에 기회를 더 주고 싶다. 힘들어도 여기서 이렇게 그만둘 수 없다. 라고 말하며 다시 한번 이혼은 없음을 못 박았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겁이 좀 많고 극악스럽지 못하다. 김민희에게 뭐라고 하면 아내가 그러니까 남편과 헤어졌겠지. 그런 소리 듣고 싶지 않다. 고 말하며 김민희에게 무언가 말을 하는 건 포기했는데요. 많은 분들은 도대체 김민희가 왜 홍상수와 불륜으로 제대로 된 혼인신고도 못하면서까지 만나는지 참 의아해 하실 텐데요. 김민희가 살아왔던 삶을 보면 이유를 대략 짐작할 수 있습니다. 당시 김민희는 모델로 데뷔했고 김효진, 원빈과 함께 출연했던 한솔엠닷컴에 친구의 친구를 사랑했네라는 주제의 광고로 크게 주목을 받았죠. 또한 차태현, 신민아와 출연한 CF에서는 내가 네 거야? 난 누구한테도 갈 수 있어. 사랑은 움직이는 거야. 등의 명대사를 만들며 젊은 세대들이 가장 주목하는 스타가 됐습니다. 하지만 당시 꽤 이른 나이에 성공이라는 요소, 실력 논란 등이 수많은 안티를 생성했으며 인터뷰에서의 말실수라든지 상상을 초월하는 최악의 연기력으로 인해 2000년대 초반의 인기는 실력이라기보다는 운으로 뜬 연예인이라며 무시받았죠. 그러나 지금 봐도 멋있는 동료 연예인들과 연애도 했는데요. 김민희는 과거 이정재, 이수혁과 공개 연애를 했죠. 그 뒤 조인성과도 연애를 했는데요. 그 다음이 바로 홍상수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도대체 왜 홍상수냐고 하는데 이전에 김민희가 한 말 실수를 생각해보면 왜 다른 남자들이 김민희를 떠나갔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톱스타였던 김민희는 자기들이 부자와 결혼하면 사랑해서 한 거고 연예인이 그러면 이상한 관계로 말하는 건 이해가 안 간다. 평민들도 그런 것처럼 통장에 든 적금보다 지갑 속에 돈이 더 좋다 라고 말해 구설에 올라 몰매를 맞은 적이 있는데요. 이후 질문자가 평민이라는 말에 사람들이 거부감을 느낄 수 있다. 봉건 사회가 아닌데 라며 제지하자 김민희는 나쁜 의도로 한 말은 아니고 연예인이 아닌 사람들을 말하는 것 이라고 해명했는데 질문자가 말을 취소할 기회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난 그런 의도가 아니니 그렇게 생각하는 너희들이 잘못됐다는 식으로 이야기한 것이죠. 그러니까 김민희의 의식 수준을 알 수 있던 일화인데요. 애초에 김민희는 연예인이 아니면 평민으로 생각하고 사랑보다는 돈을 선택하는 성향이었던 것이죠. 어쩌다 김민희가 이렇게 됐냐가 아니라 원래 그랬던 사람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과거 채널A 풍문으로 들었쇼에서는 홍상수의 재산 수준이 언급된 적이 있는데요. 당시 출연진은 홍상수 모친에 대해 지금은 고인이신 고 전옥숙 여사가 대중예술계에서 굉장히 유명한 분이라고 설명했는데요.
그녀는 첫 여성 영화 제작자이자 일본에서 출판 사업도 했고 후지TV 한국 지사장도 지내신 분이라며 전옥숙 여사가 유산 1200억 원을 홍상수에게 남겼다는 소문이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방송이 공개된 이후 현재까지 홍상수에게 상당한 재산이 상속되었다라는 소문은 정론으로 여겨지고 있죠. 이전에 배우 신성일도 홍상수의 재산에 대해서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부산 해운대구 영화의 전당 두레라우몰에서 진행한 기자회견에서 자신의 작품 중 휴일의 제작사를 운영했던 홍 감독의 부모인 고 홍의선, 전옥숙 씨에 대해 말했죠. 그는 휴일 제작사 대표 두 분의 아들이 홍상수다. 홍상수는 재산이 많다. 상속자이기 때문 이라며 내가 걔를 볼 때마다 그의 엄마 아버지 생각이 난다. 내가 홍상수의 엄마를 이모했다. 우리 어머니하고 홍상수 어머니가 자매지간처럼 지냈다. 고했죠. 이어서 홍상수의 어머니를 얘기하자면 김지아도 그 어머니 앞에서 무릎을 꿇었는데 이념적으로 강한 학생이었다며 전옥숙 여사는 이화여고 다닐 때 빨갱이 공산주의 학생으로 으뜸이었다고 회상하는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홍 감독 아버지 홍의선 씨는 육군 중령 출신, 영화 제작자로 답십리에 우리나라 최초의 영화 제작 스튜디오를 설립한 인물인데요. 홍 감독 어머니 전옥숙 씨는 이화여대를 졸업한 뒤 1960년 영화평론지 주간영화의 발행인으로 영화계에 입문했고 이후 남편과 함께 영화 촬영소를 운영하며 여성으로서는 처음으로 영화 제작에 뛰어든 사람이죠. 이렇게 부부가 영화판에 처음부터 뛰어들며 제작자로서 엄청난 돈을 벌어들였으니 홍상수의 재산이 1200억 가까이로 추정되는 건 그리 오버하는 게 아닐지도 모릅니다. 홍상수와 김민희는 지난 2017년 불륜 관계를 공식 인정하면서부터 사실상 국내 활동을 접었습니다. 김민희는 홍상수의 작품에만 출연하며 연기를 이어가고 있지만 작품 홍보, 공식 석상 등에서 모습을 감췄죠. 그간 총 13작품에 출연했는데요. 오로지 해외 영화제에서만 홍상수와 수상의 기쁨을 나누는 중이죠. 태어날 아이에겐 죄가 없지만 본처와 법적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홍상수 김민희의 아이는 혼외자라는 꼬리표가 남겠죠. 결국 아이 모친은 본처가 될 테니 김민희 호적에 단독으로 올리는 방법도 있겠지만 법적으로 두 사람이 아이의 부모로 떳떳하게 인정받지 못하는 셈이 될 텐데요. 두 사람이 어떻게 대처할지 주목됩니다. 여러분들은 홍상수 김민희 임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